하루하루가 반복의 연속이다. 새벽 5시 반 넘어 일어나 편의점 출근을 하고 아침은 간단한 빵과 커피 또는 두유를 마신다. 편의점 한 군데 일이 끝나면 다른 편의점으로 이동하는 동시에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 밥을 챙겨 먹는다. 밥다운 밥을 시켜도 허겁지겁 먹느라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먹고 살기 힘들어도 주어진 일을 묵묵히 수행한다. 여름에 한강 걷다가 마셨던 헤이즐넛 아이스 커피는 날씨가 따뜻해진 탓에 종종 마시고 있다. 요즘 날씨가 좋지 않아서 맑은 하늘을 못 보고 있다. 삶의 여유를 뒤로한 채 매주 알바를 계속한다. 아, 철판구이 계란 꼬치가 있는데 계란 안에 햄이 들어있어요. 얘는 치즈가 들어있고요. 2,500원씩. 그렇다고요. 아뿅! 특별한 이벤트 없이 편의점 집, 도서관 동선이 다르지 않다. 2월 중반에 신청한 희망도서가 도착했다고 문자가 왔다. 보고 싶은 책을 빌리러 기적의 도서관에 들렀다. 도봉구 통합도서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 달에 2권의 신간책을 신청할 수 있다. 희망도서 신청하고 책이 도착할 때까지 2, 3주의 시간이 걸리지만 평소에 보고 싶은 책이라면 기다릴 수 있다. 스터디 카페에서 책을 다 읽고 집에 들어가는데 어두운 밤길에 혼자 집에 들어가면 아무도 반기지 않는 불 꺼진 방에 들어가기가 쓸쓸할 때가 있다. 동네 근처 편의점에 들러 코끼리가 그려져 있는 맥주 한 캔을 샀다. 맥주에 달려있는 미끼 상품인 땅콩에 이끌려 구입했다. 편의점 포스기 옆 치킨 매대에 홀로 조명을 받고 있는 용가리 치킨이 눈에 띄어 같이 사갖고 들어왔다. 혼술을 좋아하지 않는데 이날은 좀 외로웠다. 3,000원으로 처량하게 맥주 한 캔과 용가리 치킨을 먹었다. 전화기에 저장되어 있는 번호에 통화 버튼을 누르지 못하고 TV 너머 들리는 사람 소리에 가만히 혼술을 즐겼다. 용가리 치킨. 용가리 치킨이 오동통하니 씹을수록 퍽퍽했다. 맥주 한 캔으로 이번 주도 고생했다며 보상해준다. 침대에 누울 때 찜질팩 없이 잠을 자지 못한 40대가 되었다. 영상 편집하면서 이거 지난주 영상 아니야 할 정도로 크게 다르지 않다.
아침은 모닝 커피와 초코블랑 환상의 조합입니다. 아뿅! 사장님이 또 놓고 가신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주말은 편의점 두 군데에서 13시간 반을 일한다. 주말만 지나면 하루는 푹 쉴 수 있다. 아니, 쉬는 날은 또 모아둔 영상을 편집한다. 그렇게 따지면 하루도 마음 편히 쉬어본 적이 없었다. 누가 제발 좀 하루 푹 쉬라고 해도 쉬지 못하는 일 중독자가 되었다. 잠은 쉬는 날 몰아서 자기 일수다. 매주 바쁜 업무에 지쳐 숨이라도 돌리려 나가고 싶은 마음도 안 든다. 시간은 계속 지나가는데 마음속 하고 싶은 걸 두려워한다. 이때쯤 해야지 하면서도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해서 또 미루게 된다. 40대 체력이 예전만 못하다. 갈수록 체력은 급격히 떨어지고. 손님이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또 비타 500을 주고 가셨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아뿅! 쉬는 날은 잠을 푹 자고 어디 안 가고 체력을 비축한다. 여행 가는 것도 에너지를 쏟는 일이라 가고 싶은 마음도 들지 않는다. 배민도보는 허리가 아파서 잠시 쉬고 있다. 월급날이라 통장에 돈을 확인하니 작년 월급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 분명 최저임금은 올랐는데 왜 내 월급은 오르지 않는가. 이 일을 계속해야 하는지 자꾸 의문이 들면서도 그만두지 못하는 직장인의 삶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 편의점 알바하면서 같이 일하는 사람이 다 좋아서 딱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어서 잘 버티고 있다. 요즘 손님들이 자꾸 포켓몬빵 찾으러 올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손님이 들어와 어서오세요 인사하면 손님은 빵 코너에 들어와 쓱 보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간다. 난 손님 뒷모습을 보면 내가 포켓몬빵보다 못한 인간인가 싶어 순간 맥 빠진다. 어떤 손님은 오죽하면 빵 들어오는 시간을 미리 확인하고 빵이 들어올 때까지 계속 매장에서 기다리는 손님까지 있다. 심지어 예약까지 가능하냐고. 그 스티커가 뭐라고 이렇게 일하는 사람까지 불편하게 하는지 모르겠다. 하루빨리 포켓몬빵 인기가 사그라들길 바란다. 하는 게, 에? 이겁니까? 하나 들어옵니다, 하나. 어? 이게 뭐라고. 어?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어? 왔다 갔다 하고, 허탕 치시고, 계속 물어보시고. 안 들어온다고. 하나밖에 안 들어온다고. 그만 찾으라고. 이게 뭐야, 이게. 아이. 에이.
요즘 주변에 확진자가 발생되었다고 말을 많이 듣는다. 자가진단 키트도 매일 잘 팔려서 동이 났다. 불길한 예감이 내 머릿속을 순식간에 지나갔다. 갑자기 손님한테 인사할 때 목이 따끔거리고 기침도 나고 콧물도 자꾸 나왔다. 일하다 양성 반응 나오면 불안한데 서둘러 자가진단 키트로 확인하니 음성이 나왔다. 불안한 마음에 도봉구청 선별진료소에 가서 신속 항원검사를 했다. 천막 안으로 들어가니 편의점에 팔고 있는 동일한 자가진단 키트로 검사를 실시했다. 15분 뒤에 문자가 날라왔다. 음성이니 PCR 검사를 안 해도 됐다. 양성으로 나와야 PCR 검사를 할 수 있다고 했다. 내 주변 사람 가족들이 확진 판정 다 걸려서 어디 가지 못한다고 하던데 다음에 내 차례가 될지 두렵다. 두려운 마음을 안고 다시 집에 들어와 평소 때처럼 쿠팡에 시킨 밑반찬과 쌀을 정리했다. 혼자 살다가 아프면 서러우니 밥은 잘 챙겨 먹는다. 에헤, 부족해. 부족해. 밥하기 싫을 때는 할매 떡볶이를 먹는다. 고구마 튀김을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고 다 먹고 남은 떡볶이 국물은 밥에 비벼 먹는다. 누구에게 기댈 수 없으니 아프지 마라. 아프면 그렇게 서럽더라. 혼자 꿋꿋하게 지내야 한다. 진짜 안 아픈 게 감사한 40대다. 가나 따라 마바 40대다. 이상 MJ였습니다.